Whittaker.
Guerreiro.
Jon Jones.
Guerreiro.
Jamahal Hill.
Bom.
Yuri Prochazka.
Muito bom.
Israel Adesanya.
Guerreiro.
Khamzat Chimaev.
블라코비치의 전략은 경기 시작부터 드러났죠. 페레이라의 킥에 바로 single leg을 잡아줍니다. 그립이 완성되자마자 케이지 사이드로 드라이브, 힘으로 뽑아내려 했는데 라이트 헤비급 월장의 가장 큰 물음표였던 페레이라의 takedown 방어는 경기 시작과 함께 어느 정도 증명이 된 셈이라고 봅니다. 사이즈와 완력으로 방어를 해내던 미들급에서와 비슷한 모습으로 라이트 헤비급의 특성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는 것의 반증인 것 같고 recovery도 생각보다 나쁘지는 않았다고 봅니다. 1라운드의 태클 디펜스와 함께 페레이라가 choke 그립을 잡는 모습이 나왔는데 생각보다 깊게 들어갔습니다. 아마 페레이라의 신장이 조금만 더 크거나 하위에서 자신이 있었다면 바로 다리를 감아 피니시가 나올 수 있을 만큼 말이죠. 하지만 블라코비치가 중심을 잘 잡아주었기 때문에 서로 무리하지는 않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확실히 경험이 부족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는데 grappling 공방은 서로의 팽팽한 균형이 잠시라도 깨진다면 상대에게 포지션을 내주게 되는 눈치 싸움과도 같습니다. 페레이라가 그립의 압박을 잠시 느슨하게 푸는 순간 블라코비치가 정석대로 머리 방향으로 돌아줬고 페레이라의 중심이 무너지며 디딤발이 그대로 딸려가 버렸죠. 또 스크램블에서는 모멘텀으로 bridge를 해주거나 오른손을 조정해 주었다면 reverse를 노려볼 만한 포지션이지 않나 싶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블라코비치의 입장에서 페레이라를 눕힌 직후 positioning 역시 나쁘지 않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가장 큰 실수는 백을 너무 쉽게 내주는 모습이었는데 케이지 사이드로 가는 것에 급급한 아주 초보적인 실수죠. 다시 한번 비슷한 장면입니다. 손목 싸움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블라코비치의 무게를 짊어지고 싶지 않은 페레이라가 팔로 캔버스를 지탱하는 순간 균형이 깨지며 choke 그립이 나왔습니다. Crank 혹은 fulcrum choke라고도 하는데 턱 위로 들어갔기 때문에 아주 위험한 장면이 나오진 않았지만 하체가 힘을 받을 수만 있었다면 턱의 압박만으로도 충분히 tap out이 나올 수 있는 아주 불편한 choke입니다. 상대가 백을 타고 있는 상황에서 가장 이상적인 움직임은 상대를 털어버리거나 사이드로 돌려 reverse를 해주는 것이죠. 하지만 경기 초반이라 땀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쉽지 않았고 굳이 머리 싸움을 해줄 필요가 없는 포지션에서 머리 싸움을 하며 목을 내어줄 수도 있는 위험한 움직임이 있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심판을 쳐다본다는 것 역시 일으켜 세워달라는 무언의 항의로 불편하다는 것이고 3라운드에서도 충분히 방어를 해줄 수 있는 single leg이었지만 땀에 미끄러지며 너무 쉽게 넘어지는 모습 역시 있었는데 데미지를 입지는 않았지만 좋지 못한 positioning으로 체력 소모가 많았습니다. 2라운드에는 전형적인 페레이라의 압박 페이스로 흘러갔죠. 킥싸움에서는 페레이라가 확실히 우위를 점했습니다. 브라질 혹은 본토의 킥복서들은 다소 무식하게 leg conditioning을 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체크나 내구력 싸움에서 밀리지 않는다고 생각하는데 블라코비치와의 경기에서 킥싸움의 우위를 점했다는 것은 적어도 현재 랭커들 사이에서는 독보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블라코비치가 타격에서 재미를 전혀 보지 못한 것 역시 아니죠. 페레이라의 가드는 생각보다 타이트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첫 번째, 기본적으로 reach가 길기 때문에 상대와의 거리를 멀게 잡아 경기를 풀어나가고 상대의 공격을 parrying해주기 수월하다. 두 번째, 공격을 내매 있어 상대가 타이밍을 잇기 쉽지 않다. 세 번째, takedown에 더 빠르게 underhook을 팔 수 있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페레이라는 충분한 setup 후에 단발성 레프트 훅을 주는 습관이 있는데 바디와 레그 킥으로 성실하게 중하단을 노려주기 때문에 안면의 오프닝을 찾는 타이밍이 굉장히 좋고 파워도 뛰어나 가드를 씹고도 데미지가 들어갈 수 있지만 문제는 턱을 들고 어드밴스하는 습관이 있다는 점입니다. 페레이라의 레프트를 블라코비치가 가드로 받아주자 블라코비치의 레프트 훅 타이밍이 나왔습니다. 맷집 자체도 굉장히 좋고 호전적인 파이팅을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데미지를 씹고 계속 압박을 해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턱을 들고 어드밴스하는 습관으로 보았을 때 언젠간 제대로 걸리는 날이 올 수도 있는 습관이죠. 이번 경기에서도 잽 타이밍에 상대가 밀어주는 앞손에 걸리기도 했죠. 바디와 머리 사이에 애매한 각도와 타이밍에 나온 블라코비치의 훅에 정타를 허용하는 모습이 보였는데 성실하게 바디를 digging해주고 페레이라의 앞손 반응을 끌어내 가드를 걷어줄 수만 있다면 레프트를 집어넣을 공간이 충분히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자신의 장기에 쓰러지는 장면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것이죠. 판정 자체의 의견이 분분하지만 UFC의 판정 기준은 무조건 데미지가 우선입니다. 그라운드에서 상위 포지션 혹은 케이지 점유율이나 압박 빈도는 2차적인 판정 기준이기 때문에 충분히 페레이라에게 승을 주는 것에 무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로써 페레이라는 우주의 기운을 받은 파이터답게 UFC 입성 3년 6경기 만에 벌써 두 체급에서 세 번째 타이틀을 도전하는 파이터가 됐는데 복귀하는 이리 프로하츠카와의 경기를 고려 몇 가지 눈에 띄는 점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페레이라는 클린치에서 굉장히 강합니다. 워낙 베테랑 킥복서이다 보니 당연한 얘기겠지만 페레이라는 라이트 헤비급에서도 프레임이 큰 편에 속하는 선수입니다. 즉 클린치에서 페레이라를 케이지 사이드로 밀고 가 그라인딩을 해줄 수 있을 만큼 완력이 좋은 선수가 현재 보이지 않는 것 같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서는 붙어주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다는 얘기이기도 하죠. 두 번째, 페레이라가 좋아하는 리듬, 즉 공간을 갉아먹는 전진을 하게 내버려두면 절대 안 됩니다. 일단 페레이라는 킥이 너무 좋죠. 그리고 앞손으로 바디, 바디킥을 아주 좋은 비율로 섞어주기 때문에 페레이라의 전진에 슬금슬금 밀리게 된다면 어느 순간 케이지를 등지게 되고 케이지에 등이 닿는 순간 좌우로 따라가며 가둬버릴 겁니다. 페레이라를 상대로 케이지에 갇히는 것은 아주 아주 위험하죠. 프로하츠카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서 빼지 않고 받아주기도 하고 변칙적인 엘보를 낼 수 있는 선수이지만 굳이 페레이라의 존에서 주고받는 위험한 선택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페레이라가 좋은 리듬으로 전진을 하게 내버려두면 안 되는데 킥싸움에서 밀린다는 것을 가정했을 때 정석적인 해법은 페레이라보다 더 많은 움직임과 볼륨으로 케이지를 넓게 사용해주는 것이죠. 프로하츠카는 워낙 정신없고 바쁘게 움직여주는 선수인 만큼 어떤 식으로 경기를 풀어나가게 될지 개인적으로도 기대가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혹은 볼륨 외에도 페레이라의 레프트 타이밍에 태클로 넘어뜨리는 것 역시 아주 중요한 전략이 될 수 있겠죠. 블라코비치의 케이지 중앙에서의 takedown 시도는 빠르게 sprawl을 해주며 잘 막았던 반면 타이밍 태클에는 무기력하게 넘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체력인데 이번 경기에서 블라코비치는 7분의 ground control time을 가졌음에도 더 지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 대회가 고지대에서 열리긴 했지만 서로 같은 조건이라는 것을 고려했을 때 페레이라의 체력이 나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죠.
역설적이지만 스트라이킹 스포츠에서는 자신의 리듬으로 계속 풋워크를 밟아주는 것이 덜 지치는 방법입니다. 더 움직이는데 어떻게 덜 지칠 수 있냐는 의문이 들 수도 있지만 타격을 냄에 있어 체력 소모가 가장 큰 이유는 펀치나 킥을 낼 때 호흡의 흐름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혼자 계신다면 가볍게 풋워크를 밟아보시다가 잽을 내보시면 될 것 같은데 굳이 비교를 하자면 마라토너들이 50m 질주를 동시에 하는 것과 비슷한 논리입니다. 같은 페이스로 뛰며 일정하게 유지했던 호흡 리듬에 이질적인 폭발력을 내는 순간 체력이 훅 떨어져 버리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전진 리듬을 잃지 않고 성실하게 스텝을 밟아주며 공격을 내는 빈도가 많은 선수가 뒤로 빠지며 폭발력으로 상대의 전진을 막는 선수보다 역설적으로 덜 지치게 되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프로하츠카는 절대적인 에너지 소모량은 훨씬 많지만 기이하게 체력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어떤 양상이 될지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자면 공략법이 확실한 페레이라의 스타일은 전형적으로 장기 집권을 하기 쉽지 않은 파이터입니다. 하지만 라이트 헤비급의 풀이 다른 체급에 비해 낮다는 점, 프로하츠카라는 인간 자체가 변수인 파이터와의 타이틀이라는 점을 고려했을 때 아주 흥미로운 매치업인 것 같고 화끈한 경기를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곧 다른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